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바람핀 배우자 용서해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핀 배우자 용서하고 사는 경우가 많은가요? 상간자 소송을 의뢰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협의이혼이나 이혼소송을 하시면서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시는 경우보다 이혼은 하지 않고 상간자 소송만 진행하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혼 시에는 재산 문제나 뭐 자녀들 양육권 다툼 등 어떤 여러 법적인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 이러한 복잡한 문제들과 얽혀 이혼은 하지 않고 그냥 사시면서 상간녀 소송만 하는 경우가 실제 많습니다. 그러나 이혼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실제 바람핀 배우자를 용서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정말 내 배우자가 바람을 폈을 때 진심으로 용서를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앞으로 바람핀 배우자가 가정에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국 이 바람핀 배우자가 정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아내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구하면서 용서를 빌고 또 향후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고 가정에 더 잘하려고 노력해야지만 아내분도 힘든 마음을 추스리고 남편을 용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람핀 배우자를 용서하고 살 때 생기는 문제점 세 가지. 첫째, 바람핀 배우자를 용서하고 사는 경우라도 이 아내분 입장에서는 내 남편이 한 번 바람을 폈는데 또 나를 배신하고 바람을 피지 않을까 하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남편이 회사 업무로 늦게 집에 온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바람을 피면서 회사 업무 핑계로 늦게 온 적이 있었기 때문에 쉽게 그 말을 믿기가 어렵고 자꾸 다른 여자 만나면서 거짓말하는 건 아닌지, 그때 만난 그 여자를 또 몰래 만나는 건 아닌지 이런 의심을 자꾸 가지게 되고 남편에게 위치 추적 어플을 설치하게 요청을 하는 등 남편을 믿지 못하게 됨으로써 본인의 삶도 점점 힘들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남편에 대한 원망이 은연중 계속 표출돼서 자녀들 앞에서도 남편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하거나 아니면 남편을 무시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남편의 불륜을 덮고 살기로 해도 막상 마음에 앙금이 남아있어 남편에게 상처를 주는 행동을 함으로써 계속 이 갈등 상황이 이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 나중에는 오히려 이 남편이 못 살겠다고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또다시 바람을 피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용서를 해주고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바람핀 배우자 입장에서는 사건을 경미하게 받아들이고 또 같은 잘못을 반복하게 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혼 소송이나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면서 처음에 걸렸을 때 확실하게 대응을 해둘 걸 괜히 봐주니까 자꾸 습관적으로 바람을 핀다며 억울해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보았습니다.
바람핀 배우자 용서하고 사는 것 추천하시나요? 아무래도 이 이혼은 재산분할이나 뭐 친권, 양육권 등 많은 법적인 문제들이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당사자 본인이 이혼할지 여부를 여러 이 법적인 문제들의 결론과 함께 고려해서 신중하게 결정하시되, 만약에 이혼을 하지 않고 같이 계속 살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부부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여러 노력을 하셔서 다른 갈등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남편과 부부상담 등 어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이혼은 하지 않더라도 상간녀 소송을 해서 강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남편에게 보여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 바람핀 배우자 용서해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